안녕하세요. 커리어인 대표 박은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언제 가장 나답다고 느낄까? 오늘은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저와 함께 자기 이해를 위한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요즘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는 말이 정말 자주 들립니다. 누군가는 에이아이가 앞으로 우리 일자리를 다 뺏어갈지도 모른다며 불안함을 이야기하기도 하죠. 실제로 최근 몇 년 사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에이아이가 자료 정리, 보고서 작성, 그리고 단순 반복적인 사무 처리와 같은 일을 빠른 속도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참 많이 변했습니다. 커피 한 잔을 시켜도 키오스크를 통하고 사무실에서 막내 사원이 하던 회의록 정리나 단순 업무를 에이아이가 대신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사회초년생 때 당연하게 배우고 익혔던 그 기초적인 일들이 어느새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사라지고 있는 셈이죠. 이러다 보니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도대체 앞으로 인간에게 정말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 여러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창의력, 공감, 비판적 사고, 그리고 나만이 가진 개성 등 이런 인간 고유의 역량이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빠르고 정확하게 엄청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지만 한 사람을 진심으로 위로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라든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참신한 아이디어와 같은 복잡한 문제에서 본질을 꿰뚫는 직관 같은 것들은 여전히 기계가 완벽히 흉내내지 못하는 인간만의 고유 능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술과의 무의미한 경쟁이 아니라 내 안의 진짜 강점과 가능성, 그리고 나만의 색깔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특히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할 때 우리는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내가 뭘 좋아하지? 무엇에 흥미를 느끼고 언제 힘이 나지? 나는 어떤 걸 할 때 성취감이나 만족감을 많이 느낄까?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한번 귀 기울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엇에 끌리고 어떤 강점에 있는지 아는 것. 이것이 앞으로 다가올 빠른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자기 이해의 출발점을 차근차근 찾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자기 이해를 도와주는 도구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이 바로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잠시 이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탄생했을지 그 배경을 알아볼까요? 엠비티아이는 미국의 캐서린 브릭스와 그녀의 딸 이사벨 마이어스, 이 두 모녀가 평생에 걸쳐 연구하고 개발한 검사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갑자기 산업 현장에 뛰어들게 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도록 돕기 위해 처음 만들어졌죠. 이들은 저명한 심리학자 칼 융의 심리유형 이론을 바탕으로 사람들의 성격을 체계적으로 분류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즉, 엠비티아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깊은 관찰과 심리학적 이론을 바탕으로 탄생한 도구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우리를 어떤 좋고 나쁜 성격으로 단정짓거나 가두는 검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내가 뭘 더 편안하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힘이 나는지, 즉 태어날 때부터 내가 익숙하게 느끼는 생각과 행동의 경로를 알려주는 하나의 나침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사람들과 모이면 금세 즐거워지고 누군가는 혼자 있을 때 충전이 됩니다. 이런 차이를 엠비티아이에서는 네 가지 중요한 기준으로 나눕니다. 즉, 선호지표라고 합니다. 엠비티아이를 통해 이 네 가지 선호지표를 통해 나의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알아보면 정말 내가 어떤 강점과 가능성을 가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나답게 행복하게 살아갈 길을 찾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엠비티아이의 네 가지 핵심 선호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선호지표들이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더 편안하게 선택하거나 반응하는 성향, 즉 나답다라고 느끼는 행동 방식이라는 뜻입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것은 에너지 방향입니다. 이것은 내가 지치고 힘들 때 어디서 힘을 얻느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외향형인 분들은 교류가 곧 에너지입니다. 회의실에서 여러 사람들과 아이디어를 주고받을 때 눈이 반짝하고 점심시간이나 회식 자리에서 활발하게 대화를 할 때 오히려 피로가 풀리는 느낌을 받죠.
하지만 내향형 분들은 몰입에서 힘을 얻습니다. 시끌벅적한 회의보다는 혼자 조용히 생각할 시간이 주어졌을 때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때 훨씬 더 큰 에너지를 발휘합니다. 결국 나를 움직이는 힘의 원천이 밖에서 오는지 안에서 솟아나는지 바로 이 차이가 우리의 행동 방식을 결정짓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두 번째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입니다. 감각형인 분들은 사실이 중요합니다. 요리를 할 때도 레시피의 정량에 딱 맞춰 넣거나 길을 찾을 때도 몇 미터 앞에서 우회전 같은 정확한 정보를 선호하죠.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현실적인 데이터, 그게 가장 믿음직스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직관형인 분들은 영감을 따릅니다. 요리할 때도 아, 이런 맛이 나면 좋겠다 라는 감으로 간을 맞추고 길을 찾을 때도 지도의 전체적인 모양이나 방향을 보고 찾아갑니다. 보이지 않는 의미나 미래의 가능성을 보는 눈이 발달했기 때문이죠. 내가 현실에 발을 딛고 있는지 아니면 미래를 꿈꾸고 있는지 이 차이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는 판단 기준입니다. 사고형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진실을 찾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고민을 이야기할 때 무조건 감정적으로 위로하기보다는 문제가 무엇인지, 해결책이 무엇인지 이것을 분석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주려고 하죠. 그게 진짜 상대를 위한 길이라고 믿으니까요. 반대로 감정형 성향은 가치를 찾습니다. 해결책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서로 어떠한 배려를 하고 있는지, 서로 마음이 다치지 않았는지 공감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한 사람은 머리로 판단하고 한 사람은 가슴으로 느끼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서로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생활 양식입니다. 판단 성향은 미리 계획을 세우고 단계적으로 해결해야 하는 것을 편안하게 느낍니다. 마감 기한이나 정해진 루틴에 안정감을 느끼죠. 반면 인식 성향은 변화와 자유, 그리고 그때그때 맞춰나가는 유연함에서 힘을 얻습니다. 아니, 일하다 보면 바뀔 수도 있지. 더 좋은 방법이 생기면 그걸 따르면 돼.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지요. 정해진 틀보다는 변화를 즐기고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선호 지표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네 가지의 정답이나 우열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단지 내가 어떤 방식을 쓸 때 에너지를 덜 쓰고 또 어떤 환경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끼는지 보여주는 나만의 고유한 성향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우리 각자의 성향이 얼마나 자연스럽고 소중한지, 그리고 이런 성향이 앞으로 변화 속에서 저마다의 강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 안에 네 가지 성격 신호, 즉 에너지 방향, 정보인식, 판단 기준, 생활 양식이 어떻게 나를 이해하는 단서가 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성격 선호를 토대로 미래의 내 삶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계획하고 또 실천으로 옮길 수 있는지 각자의 스타일에 맞는 방법과 사례를 중심으로 자세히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성향이 곧 미래의 경쟁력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